제주도 관광농원의 경관심의? 관광농원의 의미를 모르고 개발을 막자는데 목적이 있는 것인가? 관광농원은 농촌에서 농사로 생긴 소득이 작기 때문에 농지 일부를 영농체험시설을 만드는 조건으로 자율시설을 설치하게 하는 것이다. 관광농원이 탄생한 그 시절은 농촌지역과 도시지역의 법규가 분리가 되었었다. 이천삼 년 국계법으로 통합되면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다. 농어촌정비법에 따른 관광농원이 용도지역 제한을 받기 시작하면서부터이다. 농어촌정비법을 따지면 용도지역에 관계없이 사업이 진행되는 게 맞지만 사업시행지침서에 용도지역에 맞는 시설일 것이라고 명시를 해놓고 있는 것이다. 관광농원이 생겨난 이유에 반하고 있는 것이다. 내 땅에 있는 작물을 이용하지 못하고 다른 작목을 돈주고 심어야 한다면 관광농원의 목적과 맞는 것이겠는가? 제주에 흔한 유채꽃이 내 땅에 있다면 그걸로 체험을 하면 안 되는 것인가? 유채는 봄에 꽃을 피우고 유채를 남기게 된다. 유채는 기름을 짜서 그 기름은 친환경 경유로 만들어지기도 했었다. 개발을 막기 위해 유채가 아닌 다른 작목으로 변경하는 사업이 관광농원의 의미는 아니라는 것이다. 뭔가 특별한 작물을 심고 그걸 팔아 소득을 낸다면 농사로 돈을 벌지 관광농원으로 뭘하러 하겠나. 조그만 소매점을 짓고 농지에서 체험하고 소매점에서 판매만 하는 게 관광농원과 다르게 뭐가 있는가. 동백나무가 자생하는 곳들은 대놓고 관광농원 내주고 일반 작목들은 다른 작목으로 유도를 한다. 경관심의를 받게 하여 일단 관광농원 사업자를 돈으로 걸러내는 원리에 관광농원 개발하는 사람들 중 자본이 든든한 사업주는 거의 없다. 경관심의 업체가 관광농원 전문가는 아니다는 말이다. 하지만 경관심의 때문에 그들의 말을 들어야 한다. 관광농원 목적과 취지는 모르고 업무를 추진하고 있어 문제가 많다. 제주도 관광농원 분양건 때문에 분양에 대한 내용이 이천십칠 년 사업시행지침서가 개정되면서 상당 부분 추가되었다. 그 업무를 에이치비엔지에서 추진했었기에 더 많은 내용을 알고 있다. 분양에 대한 문제도 누구보다 더 많이 알고 있다. 농업법인, 영농조합법인은 관광농원 분양을 할 수 없다. 그것도 모르고 사업을 추진하는 자, 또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제주와는 인연이 없는 것으로.